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영어의 십이 시제 중에 오늘은 완료 시제인데요. 완료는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금을 현재 네 시라고 하고, 자, 한 시간 전은 세 시, 그 다음 한 시간 후는 다섯 시죠. 근데 제가 어떤 행동, 특히 빵을 먹는 행동을 했다고 했을 때, 아, 나 한 시간 동안 쭉 빵 먹었어. 자, 과거 한 시간 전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먹었어. 라고 할 때 영어는 어, 쭉이라는 단어로 have를 씁니다. 그래서 쭉 해서 먹기를 끝냈어. 아, 이럴 때 쓰는 게 과거 분사죠. 하기를 끝낸. 이겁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그런데 과거에 시작해서 만약에 과거에 끝냈다. 그러면 have 대신에 had를 써서 had eaten. 그 다음 쭉 하다가 미래에 끝내겠다. 그럼 뭐예요? Will have eaten. 자, 이제 간단히, 오, 너무 간단한데요? 다시 한번. 어, 영어의 시제는 열두 개, 십이 시제가 있는데 어, 완료라는 것은 어떤 행동을 시작점과 끝점을 같이 표현하는 건데 이름을 붙일 때는 끝점을 기준으로 현재 끝냈으면 현재 완료, 과거에 끝냈으면 과거 완료, 미래에 끝내면 미래 완료인데 쭉이라는 표현, 쭉, 아, 시간의 선을 표현할 때 영어는 어떤 행동을 쭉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have를 써서 그 다음 완료니까 끝낸, 준동사 중에 과거 분사를 쓰는구나. 쭉 해서 끝낸. 자, 과거일 때는 그때 쭉 해서 과거에 끝낸. 미래 완료는 앞으로 쭉 행동을 가지고 있다가 끝낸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완벽한 문장으로 한번 해볼까요? I have eaten bread. I had eaten bread. I will have eaten bread. 물론 뒤에 적절한 시간 표현들이 함께 따라오겠죠. 일단 그건 놔두고 기본적으로 완료라고 했을 때 어떤 걸 쭉 하다가 끝냈다. 그때 쭉이라는 그 해당하는 단어는 have라는 조동사처럼 어, 조동사처럼 쓰이는 이 have를 쓴다. 그래서 현재 끝냈을 때는 have, 과거에 끝냈을 때는 had. 자, 미래에 끝낸다고 할 때는 미래까지 쭉 할 때는 will have. 그 다음 뒤에는 과거 분사 eaten, eaten, eaten 과거 분사. 여러분, 어, 이렇게 쉽게 이해, 이해되셨을까요? 자, 다음에 또 완료 시제 해볼게요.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노력했는데, 아, 좀 허망하게 끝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완료는 시간의 선, 시작과 끝이 있다. 끝에 이름을 붙인다. 쭉은 have. 그 다음에 완료는 과거 분사. 여기까지 기억해 주세요.